네.
뭐 하고 있어?
네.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
아니.
어리니까 어리니까 안 어리니까 이거?
음부.
어? 뭐, 뭔데 이게?
음부. 음부 뭐지?
그나저나 하는 어딨어?
네.
하.
아, 오늘 off.
오프야? 어, 나랑 아침에 연락했는데?
네.
Không có xoài à?
À, xoài không có.
Không có luôn.
Không có luôn. Anh đi cả đêm ra chợ anh kiếm xoài không có, có xoài sống à? Thì anh mua được rồi nhưng mà chắc ngày mai mình sẽ có bán lại.
Nhưng mà hôm qua đông khách mà.
Quả đồng quá trời mà không có xoài, chịu. Anh đi khắp nơi anh kiếm thì không có. Anh có mua xoài sống rồi nhưng mà chắc ngày mai mình có bán á.
어.
Ngày mai mình sẽ có rồi.
비자 나왔다며. 어떻게 알았어?
Em lên website kiểm tra á. Tại vì lúc trước em cũng kiểm tra trên website xem em thấy là đang sim sa chung xong rồi là Horak. Horak.
아, 직접 들어봤다고?
Đúng rồi.
아니, 하가 오늘 아침에 나한테 연락이 왔는데 너가 어제 비자 나왔다고 나한테 얘기했었잖아.
네.
근데 하가 오늘 아침에 너 비자 나왔다고 나한테 연락이 온 거야. 그러면서 한 얘기가 너한테 얘기를 안 했대.
네.
근데 내가 그랬지. 어? 어제 수연이가 나한테 비자 나왔다고 얘기하던데?
Ờ, tại vì mỗi ngày em đều kiểm tra, lúc trước cũng vậy.
스스로 계속 확인하고 있었구나.
네.
그 매일 확인하고 있었어?
Đúng, đúng rồi.
아니, 하는 surprise 한다고 너한테 얘기를 안 했다는데 넌 이미 나한테 어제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하가 어? 어떻게 알았지? 계속 나한테 어떻게 알았지? 나 얘기 안 했는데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몰라 어떻게 한지는. 근데 나한테 먼저 얘기하더라 그랬지.
Tại vì hôm qua tại vì hôm qua tự nhiên em vào em kiểm tra với mọi ngày thôi em nói wow, Horak nè. Xong rồi em mới, em mới nhắn tin cho anh.
한국 가려면 다음 주에 가야 돼.
Không.
아니면 시간이 없어. 일월 달엔 내가 못 가. 일월 넘어가면 나 푸꾸옥에 이제 카페 이 호점 준비하잖아. 그럼 우리 못 가 아예.
네.
십이월 말고는 없어. 원래 계획도 십이월이었고 만약에 십이월에 간다? 그럼 갈 수 있는데 일월 넘어간다? 나 못 가. 나도 빨리 계획을 세워야지.
네.
만약에 가면 다음 주밖에 없어. 다음 주 갈 수 있어?
얼마 가지?
가야지.
네.
아마가 아니라 아니 못 가. 너 비자 받는 의미가 없어. 그럼 망고도 빨리 보내고 한국 가서 망고도 받아야 되고 우리 지금 해야 될 거 엄청 많아.
네. 네.
나도 너 비자 기다린다고 계속 아무것도 스케줄을 못 짜고 있었거든.
아.
근데 비자가 나왔다고 하니까 이제 빨리 스케줄 짜야지. 시간이 없다 우리가. 크리스마스 한국에서 보내고 와도 돼? 아니면 그 전에 와야 돼?
그 딱 크리스마스 가면
한국에서 크리스마스 보내고 오자 그러면?
네.
상관없지?
네.
확실하지? 어차피 너 남친 없잖아.
네. Đúng rồi.
<laughs> 그럼 한국에서 크리스마스 보내고 그리고 돌아오는 거.
네.
음, 그냥 이거 그냥 남은 부분 이거 이 크기대로 하나 더 주문할게요.
괜찮아. 두 개 합쳐서 만들면 돼, 이거. 어, 그렇게 해.
밑에는 저희가 자르고.
어, 어, 어.
네, 그럴게요.
어차피 여기다가 우리가 포스트 붙이는 거라 완벽하지 않아도 돼.
음, 네네.
일단은 임시로 만들어, 임시로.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세팅할 거지, 컴퓨터랑.
연두, 연산, 연세, 연.
<laughs> 다시 얘기해.
<laughs>
<laughs> 다시 얘기해봐. 낀 태국 간대? 가면 가는 거지, 뭐 왜. 그게 우리랑 뭔 상관이야.
<laughs> Tại vì Tiên sợ là sẽ đi cùng ngày với em thì sẽ không có người làm á.
Ở đây nhiều người mà.
Nhiều người nhưng mà full time chỉ có ba người thôi, sợ không đủ.
Tại sao ba người?
Milo nè, ờ, bé Huyền nè, anh Trường, hết rồi.
Hà.
Hà nhưng mà Hà ở trên lầu mà đâu phải.
Trời ơi, Hà cũng xuống mà. 수연이 비자 나왔어.
어? 진짜요?
어.
오.
그래서 다음 주에 한국 가려고 하거든?
대표님이랑 수연이요?
너랑 너랑 나랑 지영이랑 수연이 네 있어. 갈 준비라 해.
코어스파는요?
다른 사람이 어쨌든 해야지.
다른 사람 없어요.
있어.
어, 누구? 누구?
찾아.
언제 가요?
원래 가기로 했었잖아.
근데 언제 미리 예, 준비해야 되는.
나도 어제 들었어. 비자 나온 거 어제 들었다고.
그럼 언제 가?
이번에 아니면 못 가, 우리. 내년에는 난 못 가.
왜요? 내년에.
내년 초에 우리 카페 준비해야지 어떻게 가.
그럼 언제쯤 갈 거예요?
다음 주. 나도 이제 막 생각한 거야.
오늘 금요일인데요? <laughs> 다음 주?
응.
대표님!
야, 우리 놀러 가는 거 아니잖아, 우리도.
갑 그거 맞긴 한데.
난 뭐 놀러 가는 거야? 어떻게? 이 안에서 해야지. 근데 항상 사람 뽑으라 했잖아. 정신없이 이렇게 뛰어다니고 열심히 하고 있잖아.
아유, 지나가겠습니다.
아니야, 너 못 지나가. 여기 얘기 좀 듣고 가.
왜요?
그거 그냥 한국 가.
나 다음 주 한국 가.
다음 주요.
하한테도 얘기하고 연주한테도 그렇고 신기한테도 다 이거 인수인계 좀 해.
알겠습니다.
가야지 어떡해.
가야죠.
아란이 이거 흉터 제거하러 가기로 했거든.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너 피부 되게 좋다.
그래요?
어. 피부 왜 이렇게 좋아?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 <laughs>
유전이에요, 유전.
진짜?
피부. 어. 아, 수연 언니랑요?
응.
오, 나왔네, 비자.
나도 어제 들었어, 비자 나온 거.
나왔어요.
음, 진짜 오래 걸렸다.
그러니까 나도 스케줄을 미리 짜야 되는데.
해요, 잠시만요.
야, 나도 어제 들었다니까.
아,
나라고 뭐 이렇게 가고 싶나?
아, 오늘 금요일이잖아.
맞아. 그래서.
그러면 뭐 그거는 너 나중에 먼저 돌아가던지 알아서 하고. 어쨌든 간다 다음 주에.
알겠어요.
오, 엠지 커피.
Có mặt anh nữa nè. Tiên Thử thôi.
오케이.
Thử thôi mà.
<laughs> Anh chưa nói gì mà. Lúc nào cũng anh nói gì với em.
Ừ, nói trời ơi, anh hay nói trời ơi.
Không, không, không. Cái khác. Về thiết kế.
Ờ, biến biến thái gradient.
Không. <laughs> Gradation 변태?
Ồ.
Không, cái khác.
Ờ, không không nhớ, chỉ nhớ hai cái đó thôi.
Càng đơn giản càng đẹp.
À, cái cái gì cái gì?
Đúng không?
Ừ, bởi vì em chỉ để màu thôi nè, em không có để gradient nữa.
Ok. Nhưng mà em phải nhớ nha. Lúc design càng đơn giản càng đẹp nha.
Dạ.
Nhìn sang trọng hơn.
Ừ.
Hôm nay họ off hả?
Dạ, hôm nay Hà bị đau bụng. Hà ở xin off.
Ừ. Tại sao hôm nay em không trang điểm? <laughs> Mấy ngày trước thì em trang điểm nhiều mà.
Tại ngày đó là ngày đầu tiên khui chiếc túi.
À, hôm nay túi bình thường. <laughs> Không phải là Louis Vuitton.
Dạ đúng rồi, tại vì lâu lâu em mới xài thôi, tại vì xài nhiều sẽ bị dơ mà.
Tuần sau anh đi Hàn nha.
Ủa vậy hả?
Ờ.
Anh coi đi hàng bao lâu?
Hai tuần.
À, anh coi đi hàng Uyên đậu pizza hả? Anh coi đi với Uyên với...
Đúng rồi.
Ủa, một mình Uyên thôi hả?
Ừ. Aran, Ji Hân, bốn người.
À.
Dạ em chờ.
Làm gì á?
Dạ em đang edit video chị.
Ủa em biết edit video hả?
Dạ biết một chút xíu.
Ủa em là người miền Trung hả?
Em là người uh, em là người uh, quê là ở Huế nhưng mà em lại ở Đắk Lắk, là Tây Nguyên.
Hèn gì? Anh biết ngay mà đúng không?
Tại sao vậy?
Em là người miền Trung. Tại vì phát âm của em um, hơi hơi um, đúng rồi.
<clears throat> Hơi miền Trung hả? Dạ hả?
사투리. Cái đó gọi là 사투리, 중부 사투리.
À, Saturi.
Ừ, 중부 사투리.
Ừ.
<laughs> Nói lại đi, chút xíu, nói lại đi.
Trung Pu.
Không, chút xíu, em nói là chút xíu mà tiếng Việt.
Chút xíu.
Chút xíu, chút xíu, chút xíu.
Chút xíu. À, chút xíu.
<laughs>
Dạ. <laughs> Em không nhận ra luôn.
Vậy á?
Đúng rồi, em không nhận ra.
빈. 와봐. <laughs> 사투리 심하지? 중부 사투리.
잘 모르겠어요.
Em nói lại đi.
Chút xíu.
Chút xíu.
Khác đúng không? 좀 다르지? 다시 들어봐. 다시 해봐.
Chút xíu.
어, 조금 다, 다르, 다르긴 해요.
좀 다르. chút xíu.
네, chút xíu.
눈치 못 챘어?
네.
어디 사람인지 알아?
몰라요. <laughs> 네.
몰라? 중부 사람이잖아.
Ủa em người miền Trung à?
Đúng rồi, em người miền Trung á.
Dạ, em ở đâu miền Trung?
Em ở Huế.
Ủa? Huế? 네, 몰라요.
너 베트남 사람 아니야?
그 친구 한국, 중국어 잘해요.
我不是发龙。
음. 你好吗？
你好吗？我是精灵。你呢？
呃，我是 코이，我是韩国人。
嗯， <laughs> 我是越南人。
哦，你吃饭了吗？
<laughs>
Nhỏ nhỏ vậy.
우유, 나 다음 주에 한국 간다.
Dạ. 갑자기 누구랑 같이 가요?
어. 수연, 수연. 수연이 어제 비자 나왔어.
두 명만?
그래서 다음 주에 나 바로 간다.
아, 바로?
음.
왜 이렇게 급하게?
시간이 없어. 아란, 지형, 안, 수연, bốn người.
Ủa, Aran cũng đi luôn.
Ừ.
Rồi ai làm ở dưới này anh?